자, 이번 강좌에서는 벡터를 이용을 해서 직선 방정식을 어떻게 정의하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직선을 정의를 하려면 정점이 하나 있어야 되고 기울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벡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정점과 기울기를 모두 벡터로 표시해 줌으로써 기존에 표시했던 거하고 약간 다른 형태를 취하게 돼요. 자, 한번 봅시다. 첫 번째, A라는 점. 자, 그거를 벡터로 표기하겠습니다. 자, 이 점을 지나고 U라는 벡터. 기울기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U 벡터와 평행한 직선. 어떻게 할 거냐? 그림으로 한번 상황을 해석을 해볼까요? 자, 여기 L이라는 직선이 있어요. 지금부터 우리는 이 직선을 구할 거예요. 그런데 이 L이라는 직선 위에 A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점에서 이렇게 가는 A 벡터가 제시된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직선이 U라는 벡터하고 서로 평행이랍니다. 이렇게. 자, 이런 조건을 만족을 하는 직선 L을 구하는 겁니다. 말을 바꿔서 이 벡터의 끝단을 지나고 요거에 평행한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의 자취. 자, 직선 위에 있는 점을 우리가 P라는 점으로 잡아주면 그쪽으로 향하는 벡터, P 벡터, 얘를 구해줌으로써 우리가 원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앞서서 우리가 이제 이런 상황들 많이 체크해 봤죠. U 벡터하고 L이라는 직선이 평행이다. 자, 상황을 이렇게 에이비 벡터와 U 벡터로 보면 어때요? 그러면 에이비, 아, 에이피 벡터하고 U 벡터가 서로 평행이니까 이렇게 되면 실배수 관계에 있게 되는 거겠죠. 그쵸? 그러니까 에이피 벡터가 티유 벡터, 단 T는 실수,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됐습니까? 그 요거 정리해보면 되겠네. P 벡, 에이피 벡터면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죠. 자, 요 삼각형에서 대가리, 꽁지, 머리, 꽁지 먹고, 그죠? 그러니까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가 티유 벡터. 그래서 정리하니까 P 벡터는 A 벡터 플러스 티유 벡터. 이때 T는 실수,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네요. 그래서 방금 구한 이 식이 바로 A라는 점을 지나고 U라는 벡터의 평행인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사실 뭐 우리가 이렇게 벡터로 표기를 해놓으니까 탁 와닿지를 않아요. 구조적인 형태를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사용되어진 것들 중에 일부 우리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clears throat> 이 U 벡터를 우리는 방향 벡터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방향 벡터. 자, 우리 여기에서 이제 이것들 집어넣어 가지고 체크를 할 거니까 어, 그 위치 값들도 다 체크를 합시다. 자, A라는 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고 P라는 점 엑스 와이 그리고 U 벡터를 에이비라고 합시다. 자, 방향 벡터가 이제 U 벡터가 되어지는 건데 그 방향 벡터 내부에 있는 이 성분들, 이것들을 우리가 앞으로 방향수라고 할 겁니다. 방향을 표시하는 수, 요렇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잡아준 요 값들을 한번 넣어보세요. 자, 넣어보면 P 벡터는 엑스와이고 A 벡터는 엑스 원, 와이 원 플러스 T, A, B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그렇죠? 그래서 X는 엑스 원 플러스 티에이, Y는 와이 원 플러스 티비 맞나요? 그래서 거기서 T를 구해주면, 자, 이때 T는 A분의 X 마이너스 엑스 원, Y는, 어, Y 값에서 또 T를 구하면 Y 마이너스 와이 원 이렇게 되어지게 돼요. 자, 이렇게 구해놓고 나서 보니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식 같아요. 어디서 봤을까? 한 번 더 정리할까요? 얘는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a분의 b x 마이너스 엑스 원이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지네. 우리 일 학년 때 직선방정식 공부를 하면서 많이 사용했던 표현식이죠. 기울기가 a분의 b고 통과하는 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일 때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평면상에서 벡터라고 하는 개념을 통해 직선방정식을 이렇게 정의를 하는 거나 성분을 집어넣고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나 표현 방법의 차이가 있을 뿐 똑같다라는 것이 확인이 됐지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공식처럼 활용할 식을 하나를 알아놨어요. 자, 얘를 이용을 해서 이제 직선방정식을 한번 좀 직접 유도를 한번 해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A라는 점이 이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지금부터 나는 L이라는 직선을 구할 건데 그 위에 있는 점입니다. A라는 점은 그 다음 방향 벡터를 삼, 사로 하겠습니다. 얘는 직선 L의 방향 벡터예요. 평행이다 라고 했을 때 직선 L은 어떻게 생겼을까? 그러면 이렇게 하자라는 얘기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방향 벡터를 먼저 써주고, 자, 삼, 사 그리고 통과하는 점이 이렇게 묶여요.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 분자로 올라가고 여기 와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 두 개가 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엑스, 와이에 관련된 식이 만들어지겠죠. 그것이 바로 직선방정식. 됐습니까? 아, 평면 위에서 표기되어지는 벡터에 의한 직선방정식은 이거, 성분에 의한 방정식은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활용을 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우리가 직선을 정의할 때 이렇게 정점과 기울기를 가지고서 정의하는 방법도 있지만 두 개의 점을 이용해서 할 때도 있죠. 자, A라는 점, 그리고 B라는 점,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이거는 또 어떻게 할까? 똑같이 우리가 상황을 연출을 해보면 돼요. 자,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직선이 L이에요. 그런데 그 직선 위에 A라는 점이 있고 B라는 점이 있어요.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방정식이 어떻게 될까? 벡터로 어떻게 표현이 되어질까? 자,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벡터, A 벡터, B 벡터, 그리고 그러한 두 점을 잇는 직선 위에 있는 어떤 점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 하나 잡아서 P로 향하는 벡터, P 벡터. 그래놓고 여기에서 A 벡터, B 벡터, P 벡터 사이의 관계를 우리가 찾아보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는 에이비라고 하는 벡터하고 에이피라는 벡터가 서로 평행이네요. 그죠? 그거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거를 이용을 하면 어, 에이피 벡터하고 에이비 벡터가 서로 평행이다. 따라서 에이피 벡터는 티에이비 벡터와 같다. 이때 t는 실수, 이렇게 써줄 수 있겠다. 그래서 에이피 벡터, 이 벡터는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죠. 그대로 정리하는 겁니다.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는 T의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이렇게 쓰여지네요. 그래서 A 벡터 이쪽으로 넘겨주면 P 벡터는 일 마이너스 T A 벡터 플러스 티비 벡터 이렇게 되어지네요. T는 실수. 자, 요것이 바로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벡터 방정식입니다. 요게.
A라는 점을 지나고 U 벡터의 평행한 직선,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 방정식. 그런데 얘하고 얘를 내가 가만히 써놓고 나서 보니까 여러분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라는 느낌 안 듭니까? 그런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앞에서 되게 강조했던 겁니다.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있기 위한 조건. 두 벡터가 평행이라는 조건으로부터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는 직, 아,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을 찾는 과정까지 해서 뭐 엄청나게 자주 다루었던 식이죠. 바로 그거예요. 이게. 그때 강조했던 게 여기서 이렇게 또 나오게 되네요. 자, 그러면 아까하고 똑같이 여기 성분들을 줍시다. 자, A라는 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고 B라는 점 엑스 투, 와이 투라고 그럴게요. 그리고 P라는 점, B라는 점은 엑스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여기다 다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으면 엑스와이는 일 마이너스 티의 엑스 원, 와이 원 플러스 티의 엑스 투, 와이 투 이렇게 쓰여지네. 그죠? 그래서 t로다가 정리를 해주게 되면 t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 x를 기준으로 표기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y를 기준으로 표기를 해주게 되면 y 마이너스 와이 원 이렇게 표시가 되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요게 바로 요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벡터로 표시했을 때 만들어진 식, 성분으로 표시한 거네요. 그죠? 벡터에 관한 벡터 방정식, 성분으로 표시한 식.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를 많이 이용할 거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를 또 우리 일 학년 때 했던 것처럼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 해가지고서 정리했던 대로 얘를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어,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여기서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놓으니까 이거 많이 본 거잖아. 그렇죠. 어, 이렇게 쓰거나 또 이렇게 써놓으면 좀 불편하기는 하지만, 그러니까 벡터를 우리가 이용을 하면 평면 위에 있는 도형들을 이런 식으로 기존에 표시했던 식들을 또 다른 방식에서 표시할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나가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아까 마찬가지로 예문 또 하나 들어볼까요? <clears throat> A라는 점이 삼, 일이에요. B라는 점이 일, 사입니다. 자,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방정식 어떻게 될까? 그러면 이대로 해나가면 되는 겁니다. 자, 요것으로부터 여러분들이 방향 벡터를 찾아내세요. 방향 벡터 내부의 x좌표, y좌표를 방향수로 하기로 했죠. 그러면 x, x방향의 방향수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그러니까 얘 빼기 얘 해줍시다. 삼 마이너스 일, 뒤에 일 마이너스 사, 얘 빼기 얘 한 겁니다. 지금 분자에 올라가는 것도 이거 똑같이 올라가요. 엑스 마이너스 일, 그거 똑같이 올라가서 와이 마이너스 사, 요거 정리해주면 되는 겁니다. 쉽죠? 그죠? 어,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우리 앞서서 <clears throat> 법선이라고 하는 개념을 공부를 했어요. 그죠? 그런 개념이 도입이 되면 또 어떻게 될까? 자, A라는 점을 지나고 N 벡터의 수직인 직선. 얘는 또 어떻게 생겨 먹었을까? 똑같이 상황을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자, 나는 L이라는 직선을 구하고 싶어. 근데 얘가 A라는 점을 지나간대요. 근데 지금 벡터를 이용해서 표현을 하고 있으니까, 자, 여기에 원점 있고 A로의 위치 벡터 요렇게 있다. 그런데 이 직선이 N 벡터의 수직이래요. 그러니까 N 벡터, 자, 요렇게 이거 N 벡터예요. 근데 그게 요렇게 가서 수직이 된다. 이런 상황, 이런 상황일 때 우리가 저 직선 방정식을 어떻게 구할까? 자, 앞서서 이 직선과 방향이 같으면 방향 벡터, 얘처럼 수직 방향으로 작용을 하면 얘는 법선 벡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방향 벡터가 주어졌을 때와 법선 벡터가 주어졌을 때의 식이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 자, 마찬가지로 이 위에 있는 점을 P라고 하고 그로 향하는 벡터 P 벡터의 자취방정식 체크합니다. 똑같이. 그러면 앞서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체크해 주면 되겠네. 자, 내가 생각하는 에이피라는 벡터가 N 벡터하고 수직이에요. 에이피 벡터가 N 벡터와 서로 수직 관계에 있습니다. 그러면 내적 제로가 되는 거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에이피 벡터는 먹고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에 N 벡터를 해주면 영 이렇게 나온다. 자, 이게 바로 A라는 점을 지나고 N 벡터의 수직인 직선의 벡터 방정식입니다.
앞에서 표현했던 거하고 차이가 있네요. 그렇죠? 여기하고 이거 분명히 이거하고 차이 있어요. 얘는 지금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는 방향을 결정해주는 법선 벡터가 제시가 됐기 때문에 표시하는 방법이 조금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똑같이 좌표 주자고. 자, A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 그 다음에 M 벡터를 에이비라고 하고 점 P를 엑스, 와이 이렇게 놓읍시다. 그것들이 여기에 들어가요. 그러면 자, 이때 얘는 엑스와이에서 엑스 원, 와이 원 빼는 거죠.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마이너스 와이 원 에다가 여기 지금 요 벡터 얘는 에이비 equal to 제로. 그래서 A의 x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B의 y 마이너스 와이 원 equal to 제로 이렇게 되어지네요. 이게 바로 법선 벡터가 제시되어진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요게 법선 벡터가 주어지면, 방향 벡터가 주어지면 그 방향수가 분모로 들어가요. 이렇게. 그런데 법선 벡터가 주어지게 되면 마치 앞에 계수처럼 이렇게 곱해지네요. 차이가 있죠. 그 차이를 우리 정확하게 알아둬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같은 방식으로 약간 응용된 어, 실제 문제 현장에서 출제가 됐던 거 약간 변형해서 간편하게 이런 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A라는 점이 마이너스 이, 일이에요. 그리고 법선 벡터를 이, 일로 줬습니다. 이건 법선 벡터. 자, 이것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직선을 L이라고 한다고 했을 때 L과 X축 그리고 Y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좀 구해보자 하는 문제. 어떻게 될까? 일단 얘를 법선 벡터로 하고 얘를 지나는 직선을 구해서 절편을 체크를 해보면 되겠다. 맞습니까? 어, 그래서 일단 L이라는 직선부터 체크를 한번 해봅니다. 자, L이라는 직선은 일단 법선 벡터 이 그리고 일 거기에 통과하는 점이 이렇대요. x 마이너스 이, 아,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돼야 되겠죠? 플러스, 거기에 플러스 일 곱하기 y 마이너스 일 equal to 제로 이렇게 되어지겠네. 그죠? 그럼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삼 equal to 제로 이렇게 되어지네요. 됐죠? 그러면 이 직선을 좌표평면 위에 표기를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여기다 조그맣게 한번 표기를 해봅시다. 이렇게. 자, 얘는 직선이 지금 이렇게 지나가겠네요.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어, x가 제로면 y절편 여기 마이너스 삼 나오는 거고, y가 제로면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축에 둘러싸인 부분의 넓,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 넓이 구하라는 얘기네요. 그렇죠? x 원점 y축. 그러니까 이 직선이 요게 지금 바로 이 직선이에요. 그럼 넓이는 뭐 계산 다 했네. 그래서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 이분의 삼 길이니까 여기 삼 했더니 사분의 구 요렇게 만들어지겠네요. 됐습니까? 아, 방향 벡터가 주어졌을 때와 법선 벡터가 주어졌을 때에 적용하는 방식, 표현하는 방식이 조금 차이가 있네요. 이런 좀 주의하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